네, 반갑습니다. 노동자의 안전을 소홀히 하는 항만 부두회사는 더 이상 발붙일 수 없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의지를 갖고 더불어민주당 산재 예방 티에프티에 저희가 항만 안전 분과를 두고 있습니다. 오늘 기자회견에 참석해 주신 분들은 어, 평택갑의 홍기원 의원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평택을의 김현정 지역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그리고 저는 환경노동에 활동하고 있는 노동존중 비례대표 국회의원 이수진입니다. 어, 어저께 그 노동부가 다섯 개 항만의 그 안전 실태에 대한 근로감독 점검을 했습니다. 그리고 결과가 발표가 됐고 또 유족들에게 어, 설명을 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많은 현장의 문제들이 어, 지적이 됐고 형사적으로 처벌되어야 될, 될 내용이 상당히 있고 어, 이런 걸 개선하기 위해서 아마 기업들도 열심히 노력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또 노동부도 더 이상 노동자들의 죽음이 방치되지 않도록 최선의 역할을 다할 것을 촉구하면서 어, 우리 의원님들과 함께 기자회견문 낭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홍기원 의원님부터 해주시겠습니다.
경기도 평택항에서 일하다 컨테이너 날개에 깔려 숨진 고 이선호님의 장례가 내일 십구 일에 돌아가신 지 두 달 만에 치러집니다. 국민의 공복인 국회의원의 일원으로서 국가시설 안에서 일어난 사망사고에 대해서 무거운 책임감을 느끼며 이 자리에 섰습니다. 지난 이천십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십 년 동안 산재로 사망한 항만 노동자는 무려 삼십삼 명입니다. 부상자는 천백구십삼 명으로 해마다 평균 세 명이 항만에서 목숨을 잃고 백이십 명 가까이 다쳐온 것입니다. 실제 사고를 당한 사람은 집계된 수치보다 훨씬 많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렇게 많은 항만 노동자가 현장에서 소중한 목숨을 잃고 몸을 다쳐왔지만 고 이선호님 사건 이전에는 그 심각성이 제대로 조명되지도 못했습니다. 평택항을 방문하고 긴박한 대처의 필요성을 절감하여 당 지도부의 건의를 드려 이십여 분의 선배 동료 국회의원들과 함께 더불어민주당 내 산재예방 티에프를 구성했습니다.
예, 그리고 더불어민주당 산재예방 티에프 위원 환경노동위원회 위원들은 현대제철, 현대중공업, 포스코, 부산신항, 고려아연 등 연이은 사망사고 현장을 방문하였고, 이제는 항만운송사업법, 소방기본법, 산업안전보건법, 건설안전보건법 등의 개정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광주 학동 참사를 통해 중대재해처벌법의 사각지대를 발견하고 산재예방 티에프에서는 중대시민재해의 범주에 건설공장 현장에서의 안전관리, 유해 위험방지 결함을 원인으로 발생한 재해를 포함하는 법 개정도 추진 중입니다. 한편 오늘 고용노동부가 주 동방본사 및 전국의 동방지사에 대한 근로감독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그 결과 평택항 사고의 주요 원인으로 지목되었던 지게차 사용 및 중량물 취급 시 작업계획서 미작성, 위험 구간에 대한 출입금지 조치 및 안전통로 확보 소홀 등 여러 건의 산업안전보건법 위반을 적발했습니다. 동방본사의 안전보건경영 부재도 밝혀내었습니다.
이에 우리는 다시는 고 이선호님 사고와 같은 참사가 항만에서 재발하지 않도록 일명 항만산업안전강화법 개정안을 십칠 일 대표 발의했습니다. 주요 내용은 항만 내 산업재해 예방을 위하여 해양수산부 장관으로 하여금 부두 운영회사의 안전보건 경영에 대해 매년 평가하도록 하고 그 점수를 저-, 회사의 운영, 운영 성과 평가에 반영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법이 통과되면 안전보건 경영평가 항목에 안전보건에 대한 투자, 전년도 개선 권고사항의 개선 여부 등을 포함시켜 항만 부두 운영회사의 안전보건 경영이 획기적으로 제고될 것입니다. 여기에 더하여 산업안전보건법 개정안도 십칠 일 함께 발의해 사업장에서의 명예산업안전감독관 위촉을 의무화하고 이들이 원활히 활동할 수 있도록 근로시간의 면제 또는 수당 등의 지급을 보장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이것만으로 죽지 않고 일할 수 있는 나라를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고 이선호님의 죽음이 헛되지 않도록 지속적으로 이선호법을 추진하겠습니다. 위험 업무 이 인 이상의 작업 원칙 수립, 전담 신호수와 작업 지휘자 배치 의무화, 항만 크레인 안전성 강화 등 산재 예방을 위한 구체적인 법 제도 개선을 위해 현장과 소통하고 국회의원으로서 책임을 다하겠습니다. 끝으로 다시 한번 고 이선호님의 안타까운 죽음을 애도하고 영면을 기원합니다. 고인의 죽음 앞에서 제이의 김홍균 그리고 이선호가 나오지 않도록 국회가 법과 제도를 제대로 만들 것을 더불어민주당 산재예방 티에프티가 더 열심히 뛸 것을 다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것으로 기자회견을 마치고 궁금한 사항은 바깥에서 어, 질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